자, 이제 경배하는 찬양 내 영혼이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일주일 동안 알게 모르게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참회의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보에 있는 기도문을 함께 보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잊고 살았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나 자신과 이웃을 주님의 사랑으로 대하지 못했습니다.
잘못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용서하소서.
자연과 온 세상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살피지 못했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영을 부어 새롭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참회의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의 위로와 용서를 바라고 계시는 여러분, 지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단다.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너를 잘하게 할 거야. 정말로 너를 도와줄 거야. 정말 나의 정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꼭 붙들어 줄 거야.
지금은 부활절 셋째 주 어린이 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주님께 순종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시는 대로 전쟁터로 나갔고 아말렉 왕 아각도 잡아왔고 아말렉 사람도 진멸하였습니다. 다만 우리 군인들이 전리품 가운데서 양떼와 소떼는 죽이지 않고 길갈로 끌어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언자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진멸할 짐승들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으로 골라온 것입니다. 사무엘이 나무랐다. 주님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거역하는 것은 점을 치는 죄와 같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임금님이 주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임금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간청하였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명령과 예언자께서 하신 말씀을 어겼습니다. 내가 군인들을 두려워하여 그들이 하자는 대로 하였습니다. 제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와 함께 가셔서 내가 주님께 경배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함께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임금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이미 임금님을 버리셔서 임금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있을 수 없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버림받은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었죠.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 사람 사울은 자기의 아버지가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으려고 이곳저곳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 사무엘을 만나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울을 미리 미리 기다리고 있던 사무엘은 사울을 만나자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이곳에 아버지의 당나귀들을 찾으러 온 것은 모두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곳으로 이끌어 당신을 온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려는 것입니다. 사울은 그때 사무엘의 말을 듣고 깜짝 놀라 펄쩍 뛰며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뭐라고요? 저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 중에서도 가장 작고 힘이 약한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의 가족은 그 작고 작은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힘이 약한 가족인데 어떻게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베냐민 지파의 가장 작은 집안인 제가 어떻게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마음을 가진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왕이 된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을 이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을 괴롭히는 힘이 센 이웃나라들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내고 보호하고 적들을 쫓아내는 일 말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사울이 이기는 날들이 하루하루 하루 점점 더 많아질수록 사울 자신도 미처 알지 못하는 어두운 마음들이 사울 속에서 꾸물꾸물 싹을 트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이 곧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야. 내가 생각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거야 라고 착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느 날 사울은 전쟁에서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그 어려움에 빠지자 제사를 드려야 하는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던 사무엘을 대신해서 전쟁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직접 스스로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전쟁에서 이겼을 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며 생각 없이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맹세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신 스스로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지? 라며 하나님을 함부로 재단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은 그 마음이 마치 애굽 제국의 바로처럼 굳게 굳어버리고 더욱더 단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굳어져 버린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틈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사울이라도 오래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사울은 왕으로 있는 동안 사방에 있는 이스라엘의 원수들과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쟁을 계속했는데요. 하나님 덕분에 사울은 그 원수들과 싸울 때 그때마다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사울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괴롭힘당해 울부짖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기 때문이라는 것은 사울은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사울은 다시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사울의 이번 적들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했을 때, 그러니까 광야에 있을 때 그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을 몹시 괴롭혔던 아말렉이라는 족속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사울에게 보내셔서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한 짓, 즉 애굽에서 올라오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공격한 그 일 때문에 나는 그들에게 벌을 내리기로 하였다. 그러니 너는 당장 가서 아말렉과 전쟁을 벌여서 하나도 남김없이 모조리 없애야 한다. 하지만 사울과 사울의 군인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곧바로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기름지고 탐스러운 것들, 한눈에 봐도 좋아 보이는 것들을 아까워서 자기들이 가지고 쓸모없고 하찮은 것들, 약한 것들은 모조리 없애버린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잊고서 자기 생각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겨왔던 사울을 하나님은 계속 계속 참으셨지만 이번에는 아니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 후회가 된다. 그가 나에게서 등을 돌리고 나의 명령을 따르지를 않는다.
다음날 아침 일찍 사무엘은 하나님의 이 말씀, 하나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 사울을 만나러 갔습니다. 마침 사무엘이 오는 것을 보고 있던 사울은 사무엘에게 다가가 웃으며 이렇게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주님께 복을 받으십시오. 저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다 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그의 인사에는 대꾸도 하지 않고 바로 사울에게 이렇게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여기에서 양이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떻게 된 일이요? 또 소가 우는 소리도 들리는데 이것은 어찌 된 일이요? 사울은 순간 당황해서 멈칫하는 듯 했지만 이내 별일이 아니라는 듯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양과 소 말씀이십니까? 안 그래도 예언자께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마 군인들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빼앗아 온 것인 모양인가 봅니다. 양떼, 소떼 중에서도 가장 좋은 놈들만 골라서 왔다고 합니다. 그 좋은 것들을 살려두었다가 선생께서 모시는 하나님께 잡아서 바치려고 제사를 드리려고 잡아온 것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것들 외에 다른 모든 것은 싸그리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에게서 이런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만하시오. 지난밤 주님께서 나에게 내리신 말씀을 당신에게 전할 테니 귀를 기울여 잘 들으시오. 그대는 본래 자신을 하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었지만 주님께서 그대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세우시고 이스라엘 지파의 우두머리로 삼으셨소. 주님께서 그대를 전쟁터에 내보내시면서 무엇라고 말씀하셨소? 가서 저 못된 아말렉족을 없애버려라. 그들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말고 없애라 하지 않으셨소. 그런데도 그대는 어찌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탐나는 물건들에만 덤벼들어 주님의 길을 벗어나는 일을 하였소. 이번에는 사울이 진땀을 뻘뻘 흘리며 사무엘에게 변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주님의 말씀대로 분명하게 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길로 가서 아말렉을 전멸시키고 아말렉 왕 아각만 잡아왔습니다. 그런데 단지 군인들이 죽여 없애야 될 짐승 가운데서 양과 소를 좋은 것들로만 남겨놓았습니다. 그것도 선생께서 모시는 하나님께 제사로 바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의 변명을 모두 듣고 나서 사울에게 이렇게 마지막으로 대답했습니다. 주님께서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것보다 제사를 받으시는 것을 더 기뻐하실 것 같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낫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가장 좋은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보다 낫소. 주님을 거스르는 것은 점쟁이 노릇만큼이나 죄가 되고 그분께 대드는 것은 우상을 위하는 것만큼이나 죄가 되고 그대가 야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으니 주님께서도 그대를 왕의 자리에서 내치실 것이오. 자, 여러분, 우리는 부활절 셋째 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던 낮고 낮은 사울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버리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그 사울을 그 왕에서 버리시는 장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늘 성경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늘 너무나도 익숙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때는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생각이 틀릴 때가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늘 새롭게 우리를 찾아오시고 늘 성경의 말씀을 새롭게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일주일 동안 살아가는 우리 세종청파교회 교회학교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거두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자주 하나님을 다 안다고 여기고 성서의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익숙하게, 그래서 때로는 지루하게 느껴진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주님께 세움을 받은 사울처럼 말이지요.
그러나 주님은 늘 우리에게 새로이 찾아오시는 분이시며 성서 속 이야기들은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주님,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목소리를 듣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에 하나님께 응답하는 찬양, 우리는 예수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설아, 오늘 봉헌 좀 해줄래? 지금 좀 하시고. 자, 지금은 우리에게 넉넉하게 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 시간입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봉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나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무 있는 우리가 마음 다해 드린 헌금 위해서 함께 봉헌기도 주보를 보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우리가 받은 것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이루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함께 예배드린 옆 사람과 평화의 인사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자, 눈을 마주보면서 우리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우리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자, 이제 보냄의 말씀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아멘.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걸어 주십시오.
주님의 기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부활절 셋째 주 어린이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